단도직입 인터뷰, 오늘은 김문수 국민의힘 경선 후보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각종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후보로 가장 많이 1위를 하셨습니다.
네. 네.
다른 후보에 비해서 강점과 경쟁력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요즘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이후에 또 탄핵 과정이나 이런 과정에 여러 부분에서 민주당이 많이 저를 공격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잘 이렇게 국민 여러분들의 뜻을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가지고 또 지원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일각에서는 김 전 장관께서 대통령 후보가 되시면은 탄핵 반대 전략 때문에 중도층 표심을 얻지 못해서 이재명 대세론을 꺾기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경선 후보일 때와 본선에 나갔을 때는 상당한 정책 변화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탄핵에 대해서도 지금 전 국민들이 찬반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부분을 통합해서 탄핵에 찬성하시던 분이나 반대하시던 분이나 다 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국민의힘에는 한동훈 전 대표 같은 분도 탄핵을 적극 찬성하고 또 계엄을 내란이다까지 했지만 우리가 경선을 같이 하고 있잖아요.
찬성했죠. 네. 네.
그만큼 우리 국민의힘이 넉넉하게 모든 찬반 세력 다 합해서 또 중도만 합치는 게 아니라 저 같은 사람 옛날에 아주 왼쪽에 있었습니다.
노동운동 하셨죠?
예, 그런 사람도 다 포용을 하는 아주 넉넉하고 용광로 같은 정당이 국민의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일각에서는 누구라도 최종 후보가 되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거리두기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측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네. 네, 거리두기라는 거는 뭐 지금 또 저 같은 경우도 제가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대통령을 모시고 있을 때보다는 지금 거리가 생겼죠.
네.
그러니까 지금 현직에 안 계시기 때문에 거리가 있겠습니다만은 일부러 의도적으로 뭐 거리를 둔다 이런 게 아니라 위치도 다르고 상황도 지금 많이 빠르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시는데 뭐 인간관계야 그렇게 쉽게 잘 바꾸고 이렇게 되는 것이 어렵다고 봅니다.
네. 만약에 이 3차 경선이 이루어지면은 최종 후보 이제 두 분이 이제 올라가시게 되는데, 한 분은 당연히 이제 김 후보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실 거고, 다른 한 분은 어떤 분이 올라올 거라고 예측하십니까?
네. 아, 예. 네. 그건 뭐 제가 예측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어느 분이 오시든지 간에 저는 잘 모시고 아주 페어플레이 경선을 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느끼는 국가 위기 또 민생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그런 멋진 플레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느 분이 올라오는 게 좀 유리합니까?
뭐 저는 유불리도 또 어느 분이 오셔도 다 환영합니다. 다 훌륭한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잘 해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경선은 우리의 목표 지점이 아니고 여기에서 우리가 잘 경선을 아름답게 잘해서 마지막에 상대 이재명 후보를 이기는 것입니다.
만약에 한동훈 후보나 홍준표 후보가 돼도 도와주시겠습니까?
뭐 그건 또 당연합니다. 누가 되든지 간에 경선 결과에 승복하고 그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 우리 당의 승리를 가져오고 또 국민 승리 가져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출마할 거라고 보시는지, 지금 국민의힘 내부 주자들 띄우기에 나서야 되는 상황인데 한덕수 대행 띄우기에 나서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지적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네. 한덕수 우리 권한대행께서는 늘공이죠. 그야말로 평생 공직에 계시면서 아주 훌륭한 행정 능력을 또 보여주시고 다양한 경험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 국난을 극복하는데 잘 역할을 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대망론이 있습니다. 우리 한덕수 권한대행께서 지금 국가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쉽게 결심을 못할 겁니다. 아마 지금 권한대행까지 하다가 또 대통령 나오겠다고 이렇게 할 때 부담도 엄청 크기 때문에 마지막은 최종적으로 본인이 결정하겠지만 쉽지 않은 결심을 하시게 될 것으로 봅니다.
민주당 일부에서 한덕수 탄핵론이 다시 거론되고 또 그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차기 정부로 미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예. 또 탄핵입니까? 이거는 뭐 세계 역사상 이런 사례도 없을 것이고, 그것도 아주 짧은 몇 달 만에 뭐 또 이렇게 탄핵한다는 거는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민주당이 절대로 지금 대통령 되면 안 된다고 저는 보는데요. 또 한덕수 우리 권한대행께서 과거에 주미대사도 하시고 또 무역협회장도 하시고 통상 전문가입니다. 이런 분 보고 하지 마라. 당신은 하지 말고 나중에 민주당 정권이 들어오면 그때 하자. 미국이 우리를 기다려줍니까? 통상의 이 쓰나미, 또 관세 쓰나미, 이것이 우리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줍니까? 한시가 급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신속하게 이거를 잘 해나가라고 해도 부족할 판에 상식적으로 이게 제정신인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의심스러운 점이 많아요.
네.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김구 선생의 국적이 중국이라는 얘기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뉴라이트 사관이 개입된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건 뭐 김구 선생의 국적은 아주 그 당시에 일본 국적이 강요됐습니다. 나라가 망해서.
네.
근데 그 일본 국적을 거부하고 이 이름도 바꾸신 분이고, 다른 많은 상해 임시정부 요인들이 중국 국적을 가졌지만 그것이 뭐 본인이 뭐 중국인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활동하기 편리해서 그냥 중국 국적을 취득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김구 선생은 그것도 뚜렷한 뭐 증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무리가 일어난 부분에 대해서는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과거 경기지사 시절에 행정수도 이전을 반대하셨는데 대통령실과 국회 세종 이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대통령실은 뭐 아마 지금 세종사무소는 지금 건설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네.
국회도 전부 다 옮기는 것이 아니라 현재는 세종부는 이렇게 옮기는데, 우리 당의 지금 공약은 국민의힘에서는 국회를 전부 다 옮기겠다.
네.
이까지 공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필요하다면은 뭐 얼마든지 옮길 수 있는 것이 가능하고요. 또 실제로 너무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 보니까 효율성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국회도 또 각 정부 부처도 대통령도 모두 통합해서 한 곳에서 업무를 효율적으로 하는 것이 좋다면은 그런 방안은 충분하게 잘 해낼 필요가 있고, 이 부분은 앞으로 당하고도 이야기를 해서 잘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도한 노동법이 기업의 발목을 잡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다면 중대재해처벌법이나 주 52시간제도 대통령이 되시면 바꾸실 계획이 있으십니까?
네. 기업이 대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뭐 누가 사고만 좀 나면 중대재해처벌법에다 잡아놓고 누가 오겠느냐. 그래서 외국 기업의 뭐 미국 상공회의소 회장 제임스 킴이 있는데요.
네.
이분들 말씀 들어보면 가장 문제가 다국적 기업이 왜 한국에 오지 않느냐. 한국 가면은 기업인들을 감옥 갈 수 있다. 굉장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 오는데 이거 올 수 있도록 우리가 고쳐야 된다.
노동계에서 강력하게 반발할 텐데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제가 경제사회노동위원장도 하고 또 고용노동부 장관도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제가 노동 현장의 구석구석, 노동조합의 구석구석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대화도 잘 되고 있고 누구보다도 가장 노동조합에 도움이 되는 후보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노인들에게 버스를 무료로 탈 수 있도록 하겠다 공약하셨는데 또 막대한 재정 적자를 시민 세금으로 충당해야 하느냐 하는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뭐 우리 어르신들이 지하철은 무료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지하철은 대도시밖에 없어요.
네.
국가적으로도 지하철이 안 다니는 중소도시나 지방에도 노인들이 교통이동의 편의가 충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이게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해야 될 일이고, 그 점에서는 돈을 좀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떤 대통령이 되고 싶으십니까?
저는 하여튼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새로운 도약을 해서 더욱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나라 산업은 지금 세계 최고 아닙니까?
네.
AI다, 그 다음에 양자, 퀀텀이다, 이런 것들을 발전시키가 이런 것들이 전통 제조업 부분과 결합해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이런 대한민국, 젊은 우리 청년들과 함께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TJB 뉴스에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멋진 경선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